마애불이 저 멀리 장지산 중턱에서 고개를 내밀고 있다. 높이 십칠 점 사 미터의 거대 마애불 앞에 서면 압도당한다. 마애불로는 국내에서 손꼽힐 정도의 크기이다. 마애불은 두 개의 부처상을 새겼다. 두 마애불 모두 머리는 별도로 만들어 몸체에 얹었다. 머리도 얼마나 큰지 목, 얼굴, 이마, 모자 등으로 나누어 조각하고 이 돌들을 차례로 얹었다. 얼굴은 다소 해학적이고 손가락이나 옷주름 표현은 도식적이다. 두 마애불 중에서 두 손에 연꽃가지를 들고 있는 마애불은 미륵불을 새긴 것으로 보고 있다. 가지 끝에 꽃봉오리는 떨어져 나가고 없다. 미륵불이 쓰고 있는 둥근 모자는 보개의 일종이다. 보개는 인도에서 비를 피하거나 햇빛을 막기 위해 쓰던 것이다. 점차로 불교에서 장식용으로 활용되었다. 미륵불 옆에 있는 마애불은 머리에 사각형의 보개를 쓰고 있다. 얼굴도 사각형이다. 그런데 누가 한 개도 아니고 두 개나 되는 마애불을 이렇듯 거대하게 조성했을까?
마애불은 조선 성종 이 년 죽은 세조의 극락왕생을 기원하며 왕실 주도로 조성되었다.
마애불에는 이전부터 고려시대에 조성되었다는 전설이 전해지고 있었다. 어느 날 아들이 없어 고민하던 원신공주의 꿈에 두 도승이 나타났다. 원신공주는 고려 제십삼 대 임금, 선종의 제삼비였다. 이상한 꿈 이야기를 들은 선종은 파주의 장지산에 사람을 보내 확인했다. 장지산에 거대 바위가 있음을 확인한 선종은 이곳에 두 도승을 새겼다. 이 도승이 마애불이다. 그리고 원신공주가 마애불에 정성껏 불공을 들여 낳은 아기가 한산 후 왕윤이었다고 한다. 이 전설은 마애불이 고려시대에 조성되었다는 한 가지 근거가 되었다. 동시에 이 마애불은 자식을 기원하는 기자신앙의 대상이 되었다. 최근 한 연구에서 마애불의 조성연도, 목적, 시조자 등을 밝혀주는 명문이 판독되었다. 이 연구에 따르면 마애불은 조선 성종 이 년 천사백칠십일 년에 조성되었다고 한다. 마애불에는 모두 세 곳의 명문이 있다. 측면의 명문 일에서는 조성연도와 목적, 조성자를 알 수 있다. 성화 칠 년이라는 글자에서는 마애불이 조선 성종 이 년에 조성되었다고 보고 있다. 또 임금 성종에게 경사가 있기를 기원하고 있다. 세조의 비이자 성종의 할머니인 정희왕후에게도 근심이 없기를 기원하고 있다. 미륵불 정면 하부의 희미한 명문 이에서는 죽은 세조의 극락왕생을, 합장상 정면 하부의 명문 삼에서도 성종 임금의 만수무강을 기원하고 있다. 그리고 마애불이 조선 초에 조성되었음을 보여주는 시도 있다. 해음의 석불 밑을 지나며 라는 시이다. 이곳을 지나던 조선 세조 때의 문신 강희맹이 지었다. 마애불이 조성되던 당시 상황과 조성 후의 마애불 위용이 생생하게 전해진다.
마애불을 조성하는 불사가 매우 커서 당시 비용이 얼마인지 계산하기 어렵고 천 명의 인부와 만 마리 소가 동원될 정도였다고 한다.
마애불의 거대 모습은 조카의 왕위 찬탈 뒤에 커진 조선 세조 세력의 위용이다.
마애불 명문에 따르면 마애불은 공통적으로 세조와 관련이 있다. 먼저 세조를 포함해서 마애불의 기원 대상이 된 세 명을 살펴보자. 성종은 세조의 손자, 정희왕후는 세조의 아내였다. 마애불 조성자도 세조와 관련이 있다. 함양군은 세조의 동년배 사촌, 심장기는 세조의 외삼촌이었다. 세조의 공신 한명회도 시주자 중에 한 명이었다. 셋째 부인으로 추정되는 정경부인 이씨가 시주자 명단에 있다. 한명회의 시주는 어린 나이에 죽은 딸과 관련이 있는데 뒤에서 알아보자. 명문에는 없지만 정희왕후도 마애불 조성에 참여했을 것으로 보고 있다. 정희왕후가 마애불이 조성된 파주의 세력가인 파평 윤씨였기 때문이다. 세조는 많은 업적을 이루었다. 그러나 어린 조카의 왕위를 찬탈했기 때문에 왕위 정당성과 인륜이라는 문제로 비난을 많이 받았다.
조카 단종의 왕위를 찬탈하고 왕이 된 조선 세조 이야기.
마애불 조성 전후의 역사적 사건을 살펴보면 마애불 조성 목적을 좀 더 잘 알 수 있을 것이다. 세조는 세종의 둘째 아들이었다. 맏아들이 아니어서 임금은 되지 못했지만 임금이 되고자 하는 야심은 컸다. 수양대군의 형 문종이 병약하여 왕위에 오른 지 이 년 삼 개월 만에 죽었다. 문종의 아들이 십이 세의 어린 나이에 임금이 되었다. 그가 제육 대 임금 단종이었다. 단종은 수양대군에게 조카였고 수양대군은 그에게 숙부였다. 반발한 수양대군은 어린 조카의 왕위 찬탈에 시동을 걸었다.
먼저 수양대군은 그의 동생 안평대군을 왕으로 추대하여 역모를 꾀했다고 해서 안평대군과 김종서, 황보인 등 많은 사람을 죽였다. 결국 단종은 삼 년 만에 왕위를 수양대군에게 넘겨주고 물러났다. 그리고 세조는 원하던 왕위에 올랐다. 사육신은 수양대군이 왕위를 찬탈하고 왕이 된 것에 분개하여 단종을 복위하고자 했다. 그러나 사전에 발각되어 모두 죽임을 당했다. 단종은 노산군으로 강등되어 영월에 유배되었다. 수양대군의 친동생 금성대군도 반발하다가 경북 영주에 유배되었다. 금성대군은 유배 중에도 단종 복위를 계획했다. 그러나 사전에 발각되어 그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처형되었다. 금성대군의 단종복위 사건 일 개월 뒤 단종은 유배지 영월에서 십칠 세 나이로 죽었다. 사람들은 두려워서 강에 던져진 단종의 시신을 거두려고 하지 않았다. 그러나 이곳 호장 엄홍도가 시신을 거두어 몰래 땅에 묻었다. 단종의 무덤은 훗날 제십구 대 임금 숙종 때 장릉으로 봉해지며 왕의 무덤으로 인정받았다.